방송인 서동주가 정체불명의 인물로부터 스토킹 피해를 호소했습니다. 이십사일 서동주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"누구냐, 넌! 우리 동네 사람들 괴롭히지 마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는데요. 영상에는 한 남성이 동네 주민에게 전화를 걸어 서동주의 거주지를 집요하게 확인하려는 정황이 담겼습니다. 해당 남성은 거기 서세원 씨 따님 서동주 씨가 살고 있다고 들었다고 말하며 서동주의 구체적인 거주지를 물었습니다. 동네 주민은 서동주 씨를 왜 저한테 찾냐고 되물었고, 상대는 그 맞은편 단독주택 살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되묻다가 이내 전화를 끊었습니다. 서동주는 진심으로 무섭다면서 평소에도 보안 알림 기능을 상시 작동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내일 신고해봐야겠다며 강경한 대응 의사를 밝혔습니다. 서동주는 고 서세원 서정희의 딸로 미국에서는 변호사로 활동했고 한국에서는 작가와 방송인으로도 활약 중입니다. 지난 유월에는 일반인 남성과 조용히 재혼 소식을 전했습니다.